자, 주술이라는 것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요. 우리가 주문을 외우거나 술법을 부리는 일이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. 이게 뭐지? 감이 잘 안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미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목표를 왕을 구하는 것을 목표로 잡는다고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합리적인 행동은 이겁니다. 왕을 구합니다. 자격 요건은 이렇고요. 면담 장소 및 시간은 이렇습니다. 라고 수소문을 하거나 찾으러 다녀야 하죠. 하지만 이제 주술적인 행동을 볼까요? 왕을 구하는 것과 전혀 상관이 없이 흙을 파면서 노래를 부르면 춤을 춥니다. 거북아 거북아 이러면서 막 신나게 춤을 추고 있죠. 이게 바로 주술적 행동이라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합리적인 것이랑은 조금 거리가 멀죠. 네, 옛날에 주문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던데요. 어떤 여자가 나를 좀 사랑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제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네, 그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꾸미고요. 편지를 쓰거나 선물을 보내야죠. 그런데 주문을 외웁니다. 넌 나를 원해. 넌 내게 빠져. 네, 그만할게요. 네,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게 있더라고요. 그게 바로 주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주문이 이루어질까요? 네, 여기서는 구지가에서는 이루어졌습니다.